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은 현미밥을 정말 맛있게 짓는 아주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현미밥은 저와 함께 20년 이상을 함께 했어요. 뭐든지 10년만 하면 전문가가 된다는데 저는 20년 했으니까 전문가보다 낫나요? <laughs> 농담이고요. 제가 현미밥을 20년 이상 짓게 된 이유는요, 남편의 당뇨 때문인데요. 당뇨가 불치병인 것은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계속 관리하는 것만이 당뇨의 치료법이에요. 제가 남편 건강을 위해서 특히 밥은 신경을 써서 했는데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이 밥에서 관리를 안 해주면 다른 데서 관리를 해도 소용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덕분에 남편이 아직도 당뇨와 관련해서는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없답니다. 제 손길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오늘 이 주부나라가 그 비법을 이웃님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미밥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쌀의 품질입니다. 두 말 하면 잔소리죠. 아무 현미나 먹게 되면 나이가 들면 소화도 잘 안되고 당 관리를 하고 싶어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지금부터 현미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과 믿고 추천드릴 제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나노미 제품인데요. 현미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눈이에요. 현미 눈은 현미에서 가장 작은 크기이지만 영양 성분의 70%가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따라서 현미 눈의 크기가 정말 중요하겠죠. 대부분의 제품들은 살눈이 희미하거나 없는데 제가 사용하는 이 제품은 살눈이 정말 튼튼하게 잘 살아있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살을 씻지 않아도 된답니다. 국내 유일 특허 도전 기술을 이용하여서 쌀알을 하나하나씩 다이아몬드 칼날로 정교하게 깎아내는 특수 가공 방식으로 거친 식감의 원인이 되는 외강층만 균질하게 깎아낸 현미쌀, 소화에 방해가 되는 껍질만 제거하고 쌀 눈과 미강층은 온전히 살아있다고 합니다. 다이아몬드 칼날로 외강층만 균일하게 다 싹 깎아낸다니까 정말 신기하죠. 칼날로 막 쌀을 깎아내면 쌀눈도 다 날아가고 좋은 영양소가 다 날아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쌀알을 하나하나 깎아냈는데도 쌀눈이 잘 살아있으니까 그게 바로 기술력인 것 같아요. 나노미에서만 볼 수 있는 기술력이겠죠?
쌀 눈과 미강층의 탈락률은 최소화하고 외강층은 정교하게 깎아내는 나노미 현미입니다. 백미의 식감으로 현미의 영양성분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정말 특이하죠? 자, 그럼 배아 현미와 소프트 현미의 차이는 뭐냐? 바로 도정 차이입니다. 또 도정이 뭐냐? 껍질을 깎아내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배아 현미는 3분도 도정, 소프트 현미는 5분도 도정 수준으로 배아 현미는 온전한 현미의 영양을 보존한 3분도, 소프트 현미는 약 90% 이상의 영양성분을 보존한 5분도로 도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으며 기존 껄끄러운 식감의 현미가 익숙한 분들은 배아 현미를 드시면 더 좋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부드러운 식감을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소프트 현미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일반 현미가 좀 익숙하신 분들은 배아 현미를 드시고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소프트 현미를 드시면 될 것 같네요. 뿐만 아니라 배아 현미든 소프트 현미든 나노미는 강력한 에어워시 공정을 통해서 불순물을 제거해서 나온 상품입니다. 그래서 나노미는 쌀을 씻지 않고 바로 이렇게 밥솥에 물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현미니까 여기서 쌀을 불려야겠죠. 하지만 특이하게도 이 현미는 쌀을 불리지 않아도 돼요. 정말 부드럽게 도정을 해서 불리지도 않아도 된답니다. 이 제품으로 밥을 하면 당장 배가 고픈데 불리기를 기다리는 우리 남편의 모습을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돼요. 요즘 남편이 드라마 보면서 자주 울던데 안 그래도 배고파서 울진 않을까 걱정했거든요. 그리고 현미를 눌러서 조리를 해야겠죠. 하지만 나노미 제품은 놀랍게도 현미를 누르지 않고 바로 백미를 눌러도 된답니다. Oh my God! 현미로 밥을 하면 오래 걸리는데 백미를 눌러도 된다니 드라마 보던 우리 남편이 뛰어나와서 빨리 밥해줘서 고맙다고 절을 할 정도네요. 여러분들도 나이가 드니까 소화가 잘 안 되시죠? 남편이 나이가 드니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해서 최대한 부드러운 현미를 써야 해요. 나노미 제품은 당일 특수한 도정으로 살이 정말 부드러워서 식감이 거의 백미만큼 부드럽답니다. 그리고 백미에는 없는 고소한 맛이 있어서 맛도 정말 좋아요. 맛도 좋고 식감도 좋으니 가족들이 정말 좋아해요.
또한 나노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면 포만감을 유지시켜주고 장운동을 활성화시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다고 하네요. 우리 남편 같은 당뇨 환자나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필요하죠. 또 당뇨는 유전이라고 하니까 아이들도 미리미리 예방을 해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 남편이 나노미를 먹고 나서부터는 당뇨 수치가 떨어졌답니다. 물론 운동도 틈틈이 시키고 있어요. 현미는 당뇨나 고지혈증에 정말 좋지만 불리는데도 오래 걸리고 식감도 약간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서 약간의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 좋은 현미를 고르는 법과 좋은 제품을 소개해 드렸으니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제가 남편에게 밥을 먹어보라고 할게요. 옛날에는 현미쌀로 계속 밥을 먹었는데 요즘은 계속 소화가 안 된다고 해서 흰쌀밥을 해주었어요. 마트에서 직접 도정해 주는 것과 시골에서 도정을 해와도 소화가 안 되고 까끄럽다고 했는데 마침 이 현미 나노미쌀을 먹어보고는 너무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된다고 하네요. 또 현미가 백미보다 GI 지수가 낮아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방지해 주기도 해 당뇨 환자들은 도움이 됩니다. 현미 껍질에 있는 식이섬유들은 소화가 쉽지 않아서 몸속에서 먼저 이 식이섬유를 분해하고 나머지 쌀의 당질을 소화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방지한다고 하네요. 가격도 일반 쌀과 크게 차이 나지도 않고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들도 좋은 제품 체험해 보시라고 베스트 상품인 소프트 현미, 배아 현미를 초특가 원가 이하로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저렴한 나노미가 더 저렴하다고 하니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로 작성해 놓을게요. 감사합니다.